예, 안녕하십니까. 톰 아저씨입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어, 촌집이 하나 있습니다. 촌집에 요 천장이, 천장에 이제 이게 원래 있었는데 떼놓으니까 이렇게 페인트들이 떨어져 가지고 요거 리빙우드로, 요 밑에 보이는 게 리빙우드입니다. 백색 리빙우드를 요 천장재를 이제 씌울 겁니다. 근데 저도 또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건데 전문가가 아니라서 일단 구멍을, 구멍을 드릴로 뚫어 가지고, 왜냐하면 요 각개목을 대야 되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제가 이제 요 칼부럭을 박고 그다음에 피스를 군데군데 하나씩 박았습니다. 박고 나서 각개목을 지금 두르고 있습니다. 각개목을 싹 다 둘러 가지고 힘을 받는 상태에서 바로 요 그 리빙우드를 설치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지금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사이에 조금 건너뛰어서 그렇게 이제 제가 영상을 좀 보기 좋게 빨리, 어, 빨리 보기 좋게 만, 어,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